안녕하세요. 박치과의원 원장 박재환입니다. 오늘은 임플란트 수술 후 주의사항에 대해서 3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임플란트 치료는 이와 같이 병들어 있는 치아를 제거하고 이와 같이 생긴 임플란트를 당일날 집어넣는 치료를 했습니다. 아무래도 치아를 뺀 자리 주변에 빈 공간이 많이 있다 보니 이쪽을 혀로 빨거나 침을 세게 뱉거나 이쪽으로 밥을 먹는 것 같은 것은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첫 번째, 주의하셔야 되고요. 두 번째, 우리가 드린 약 있죠? 약은 항생제와 진통소염제가 들어있는 약이기 때문에 혹시 아프지 않더라도 그 약을 끝까지 꼭 드셔야 됩니다. 마지막 세 번째로, 수술을 한 뒤끝이니 턱이 부어오르고 열이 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드린 아이스팩 있죠? 그걸 이쪽에 대서 이틀 정도는 대셔야 됩니다. 10분 대셨다가 30분 쉬고 또 10분 대셨다가 30분 쉬고 그런 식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좋은 치료 받으셨으니 후처치도 잘 하셔서 완전한 회복이 일어나면 좋겠어요. 안녕히 계세요.